안녕하세요. 고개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320D i n g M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2월식으로 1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된 정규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8인치 타이어입니다. 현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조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게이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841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마선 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진짜석입니다 앞으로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